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36편입니다. 시편 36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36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야훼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야훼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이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다. 아멘. 이 말씀으로 악인과 의인과 악인의 차이, 의인과 악인의 차이라는 제목으로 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시편 36편을 보면은 제일 위에 가로 쳐놔놓고 제목이 하나 있죠. 야훼의 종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되어 있지요. 다윗을 언급하면서 야훼 종을 붙였어요. 야훼의 종을 붙인 경우에는 이 36편과 전번에 봤던 18편 이 두 편이 전부입니다. 물론 제목이 아닌 중에서 야훼 종이라는 것은 그 시 내용 중에는 많이 나옵니다. 기도 문맥 속에서 야훼의 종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 제목에 야훼의 종 다윗, 다윗은 야훼의 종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은 36편과 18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인과 의인을 비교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시편 1편과 비슷하지요. 시편 1편에는 뭐가 먼저 나오나요? 의인이 먼저 나오고 악인이 나중에 나옵니다. 그게 시편 1편에 기록되어 있지요. 의인의 삶이 어떤 것이고 악인의 삶이 어떤 것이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 36편에는 <clears throat> 악인부터 먼저 나옵니다. 악인의 삶은 이런 것이다 대조하고, 그리고 나서 의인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산다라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론 내리기를 의인과 악인의 삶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 시편 36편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다고 그럽니까? 여러분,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일까요? 물론 사회의 법을 깨트리는 자 악인이죠. 사회의 법도 지켜낼 수 있는 사람 의인이라고 그러지요. 예수 믿는 우리 의인들은, 우리 의인이잖아요. 어떤 삶을 사시나요? 이 사회 속에서 어떤 기준으로 의인이고 악인이고 구분할 수 있을까요? 제일 먼저 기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 가치관에 서는 자들을 의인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가치관을 서는 자들의 삶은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가치관을 드러내기 때문에 세상 시류에 끌려다니지 않는 거지요. 세상의 법을 무시하지 않고 잘 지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원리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다윗이 읊조리기를 악인과 의인의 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첫째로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자들은 악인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인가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건가요? 이러면은 무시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라고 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하도 말씀 안 들으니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 내용이 뭔가 하면은 너희들은 왜 내 말을 무시하냐 그랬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왜 하나님을 무시하냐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한 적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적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뭐 하면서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따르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버려놔 놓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너희들은 왜 나를 무시하냐 그랬더니 그런 적이 없다는 거지요.
그런 선지자를 통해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자신들 한번 살펴보면 어떠실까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악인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흘러버리는 거예요. 한 귀로 흘러버리는 거예요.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그러고 있지 않나요? 그러면서 의인이라고 착각 속에 빠질 수 있지요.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나중에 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요. 말씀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실까요? 다 같이 36편 1절 2절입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스스로 생각하는 거죠. 난 죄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 두려워할 필요 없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참 무서운 마음이죠. 성경 이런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니까 도덕적으로 못 사는 거죠. 왜? 도덕이라는 그 기준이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서 봐야 되는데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기준입니다. 나는 선한데 뭐 사는 것이 어떤 건지, 내 삶이 누가 이렇게 저렇게 말할 수 있단 말인가 엉뚱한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 보면은 우린 죄인입니다 그러면은 들려오는 소리가 뭡니까? 내가 왜 죄인이냐고. 난 경범죄도 안 범했다고. 교통법규도 철저히 지켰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죄인이라고 그런 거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는 것은 악한 영들이 그것을 좌지우지하거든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지킨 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하면서 자기가 의인이라고 주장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향하여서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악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지 않는 자는 악인이다 그럽니다. 그러면은 무슨 일을 할까요? 3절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왜 악을 거절하지 않을까요? 악인 줄 모르니까.
그냥 악과 더불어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삶에 너무 적용됐기 때문에 너무 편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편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악이라는 사실조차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로 속임수를 갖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그리고 지혜와 선행도 그쳤다 그러는 거죠. 노아의 시대 때에 악인들이 얼마나 난리를 쳤습니까? 죄악이 관영한 시대입니다. 그때의 노아가 하나님 말씀 위에 섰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조롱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고 사는 노아의 삶에 대해서 죄악에 물든 사람은 그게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비 한 방울 떨어지지 않는 그러한 날씨에 홍수가 난다고 배를 짓고 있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요. 물론 산꼭대기 지었다는 말들을 막 설교 중에 나오는데 성경에는 그런 말 없어요. 성경에는 노아가 산꼭대기에 배를 만들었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 나중에 이제 물이 빠지고 아라랏산에 산에 걸렸으니까 산에 걸렸다는 말은 있지만은 노아의 방주를 짓는 그 순간에 산에 지었다 이런 말은 없는데 왜 그런 말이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또 성도님들도 그렇게만 듣고 성경을 찬찬히 안 읽어보니까 그런 줄 아는데 노아의 방주는 산에서 지은 건 아닙니다. 그런 말 없어요. 어쨌거나 물가에 지었던, 그죠? 비 한 방울 나와 떨어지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홍수가 온다고 배를 짓고 있으니까 저 할아버지가 노망 들었다는 거죠. 얼마나 그냥 그 어려운 처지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자는 세상에 가만두지 않아요. 그러니까 악하고 짝하는 게 편해요. 왜? 세상이 악으로 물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거죠. 오늘 시편에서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삶은 그렇다는 거죠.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도 그랬습니다. 바리새인들, 자기들은 세리들하고 창녀들하고 다르다고 그랬습니다. 와서 그냥 거룩 거룩 외치면서 저들과는 다릅니다. 저는 매일 기도했고 금식했고 십일조헌금 철저히 드렸고 저 죄를 범한 인간들과 다릅니다. 그러면서 자기 의를 막 드러냈어요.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뭐라고 그럽니까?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랬습니다. 속은 썩어가면서 겉만 번드르하다는 거죠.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죠. 그런 자들은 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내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그 말씀이 누구 말씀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우리는 존중히 여기는 거죠. 귀하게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막 두려워한다는 말은 사시나무 떨듯이 떠는 상태가 아니라 죄악을 미워하는 거죠. 경외하는 삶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나 악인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이게 악인의 특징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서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거 우리가 잘 분별하셔야 돼요. 나 역시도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안 믿는 거잖아요. 예수님 말씀을 안 믿는 거죠. 물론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때는 어떻게 하죠? 회개하고 돌아서고 몸부림치죠. 말씀대로 살아보겠다고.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누가 완벽하게 말씀대로 살아내겠습니까? 그러나 마음은 집중하고 있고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고자 몸부림치는 거죠. 이게 달라요. 두 번째, 의인은 이러면서 이야기해 줍니다. 의인은 주의 인자와 공의를 바라본다고 그랬습니다. 의인의 삶의 특징은 주님의 인자와 주님의 공의를 바라보는 거죠. 말씀에는 5절 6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36편 5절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야훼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여기서 보면 인자하심이, 그죠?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진실하심이 공중에서 보죠. 하나님의 성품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 이 공의가 있잖아요. 사랑과 공의. 인자하다 말은 히브리 말로 헤세드 그럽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헤세드. 성경 계속 나오는 단어입니다. 헤세드. 히브리 말로는 헤세드. 나중에 신약에 넘어가게 되면 아가페 그럽니다. 아가페. 하나님의 사랑이죠. 신적인 사랑. 헤세드란 말은 너무나도 번역이 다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 다 이런 문맥 속에서 헤세드라는 말을 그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폭넓은 단어지요. 쉽게 말하면은 아가페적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거룩함이잖아요. 가장 존중히 여기는 거룩함. 거룩은 죄와 분리된 거고 그 거룩성 안에 두 속성이 있죠. 양 기둥이 있습니다. 양 날개가 있는 거죠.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랑과 공의로 인내가시는 거죠. 공의, 사랑과 정의 같은 맥락 속에 있습니다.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사랑은 곧 정의다, 정의는 곧 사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논지를 펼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정의가 없는 곳에 사랑이 있나요? 없어요. 그런 불의 행하면서 사랑한다? 아니죠. 악독 기업주들이 그 직원들을 사랑한다? 아니죠. 정의 편에 서서 올바른 월급을 주고 또 수당을 챙겨주고 정당해줘야만이 사랑이 전달되는 거지. 그냥 잘해준다고 악독 기업으로 있으면서 잘해준다고 하는 것은 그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는 거지요. 우리 생활 속에서 적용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출발하시고 정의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래서 정의와 사랑은 같이 가는 거지요. 의인은 그것을 바라봅니다. 의인의 관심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에 집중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실까요? 한 번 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다는 거죠. 주의 의인은, 공의는, 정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다 그랬습니다. 심판은 이 정의를 기준으로 해서 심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공의롭게 정의롭게 일을 하시고 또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죄인들은 사랑으로 품어야 되고 또 죄인들은 공의로 심판해야 됩니다. 딜레마가 있지요. 공의 입장에서는 다 심판해버려야 되는데 사랑의 입장에서는 다 품어줘야 됩니다. 그 딜레마를 어떻게 하나님 해결하시나요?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죠. 본인이 죽습니다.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고 죄인들을 위하여 사랑으로 베푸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공의예요. 십자가 속에 다 들어있는 거죠. 십자가 바라보는 순간에 하나님의 정의가 막 가슴에 불타오르고 하나님의 사랑이 막 불타오르는 거죠. 그래서 죄악을 미워하는 겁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의인의 삶은 그것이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편은 이렇게 읊조립니다. 7절 보실까요? 36편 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인자하심이, 헤세드가 얼마나 보배로운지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미쳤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나요? 우리 마음에 임했다. 이 말은 십자가 은혜다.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저를 믿는 자마다 다 구원을 얻게 하시고, 그 일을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사랑을 확정하셨다. 로마서 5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지요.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순간에 하나님 사랑을 체험하는 거예요. 목걸이를 거시든 집에 십자가를 붙여놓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공의와 정의를 가슴판에 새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의인은 어떻게 한다는 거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날개를 표현했죠. 날개. 날개는 양쪽에 있잖아요. 그죠? 오른쪽 왼쪽. 그래서 그냥 두 날개를 펼치면서 날아가잖아요, 새들이. 주의 날개 아래 있다는 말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날개 밑에, 한쪽은 하나님의 공의의 날개 밑에 보호함을 받고 그 속에 피한다는 거지요. 이 의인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공의 입장에서, 정의 입장에서 보니까 불의를 미워하는 거예요. 사랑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죠? 죄인을 품어주는 거지요. 이게 의인의 삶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 집안에 말씀 위에 서 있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으면 가정 공동체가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지요. 사랑의 공동체고 공의로운 공동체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겁니다. 10절의 말씀 보실까요? 시편 36편 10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를 아는 자들에게 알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알아가면 갈수록 사랑이 넘쳐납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아십니까? 만나봐야 알죠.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김 목사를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아시나요? 표면적으로만 아실 거예요. 이마가 빛나고 안경 꼈고, 그죠? 목소리 크고.
그거 다 안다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만나보고 이야기 나눠보고 어떤 인격체를 갖고 있는지, 어떤 성품인지, 삶의 목적은 뭔지, 삶의 스타일은 뭔지, 삶의 가치관은 뭔지 만나서 서로 대화 나누고 같이 지내보지 않는 이상은 모릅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믿습니다. 근데 뭘 믿지요? 근데 하나님은 단어만 믿습니까? <laughs> 아니면은 설교 시간에 외쳐주는 그 소리를 믿고 있나요? 우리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려면은 하나님을 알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제가 계속 말씀을 선포하고 그러고 있어요. 제가 순복음 시카고교회에 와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새벽 설교 시간에 한 장씩 계속 설교를 했어요. 그래서 다 끝냈어요. 다 끝내고 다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시편까지 왔습니다. 매일 한 장씩 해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말씀을 서로 나누잖아요. 이 말씀 안에서 뭘 배울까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배우는 거죠. 알아가는 겁니다. 안 만큼 보이잖아요. 관심 있는 만큼 보이는 거죠. 세상 일도 하나님 안 만큼 하나님 하신 일이 보여요. 그럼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알지 모르고는요, 신앙생활 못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상고해야 돼요. 뭐라고 그럽니까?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시편 기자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 은혜를 사모하는 거죠. 그래서 주의 날개 아래에 거한다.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날개 안에 있는 자는 보호받지요. 그 속에 행복함을 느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coughs> 의인은 주의 빛 안으로 들어가고 악인은 멸망의 길로 간다고 결론 내려줍니다. 말씀을 보지요. 9절에 있습니다. 시편 36편 9절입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다. 생명의 원천 주님께 있는 거죠. 지금 제가 계속 오뚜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오뚜기는 넘어져도 일어나는 게 오뚜기죠. 몇 번 넘어졌습니다. 몇 번 실패했습니다. 이거 세지 않아요. 오뚜기는 목적은 일어섬이 있어요. 왜 일었을까요? 오뚜기 제일 밑에도 쇳덩이 있으니까, 중심이 딱 잡혀 있으니까 아무리 집어 던져도 일었습니다. 이거 의인의 삶을 상징해 주지 않아요. 의인은 왜 일어서지요? 넘어져도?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으니까.
오뚜기의 밑동에 쇳덩이가 있는 것처럼 의인의 마음의 중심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영원하신 분이에요. 안 떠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안 넘어져도 일어서는 거죠. 안 넘어지진 않아요. 넘어져요. 연약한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다 넘어집니다. 아무리 성숙해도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늘 조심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렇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생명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에 있다는 게 뭘 말할까요? 말씀이 그 심령을 사로잡는다는 거죠. 하나님을 만난다 이 말은요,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 것이고 묵상하는 것이고 암송하는 것이고 쓰는 것이고 말씀을 믿고 가는 거지요. 말씀 통해서 하나님 만나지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말씀을 읽을 때 만날 수 있고 말씀을 묵상할 때 만날 수 있고 그러잖아요. 말씀으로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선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주 하나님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의인은 그 생명 안으로 들어갑니다. 생명이 날마다 넘쳐나는 거죠. 영원한 생명이 날마다 새롭습니다. 여러분, 겉은 후피하지만은 머리도 하얗게 쉬어가고 머리카락도 빠지고 그러지만은 주름살도 생기고 그러지만은 속 사람은 날마다 새롭습니다. 이 은혜가 있지 않나요? 날마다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은혜. 날마다 생각이 새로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을 맞이할 때 오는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죠. 요한복음 1장 4절 보실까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하나님의 생명이 내 속에 있는 거죠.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나 악인들은 이 생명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어둠 속에 빠져 있어요. 악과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세상을 살아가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이런 말을 하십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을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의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하나님을 버렸고 생수의 근원 하나님을 버렸고, 그래서 자기들이 물을 얻기 위해서 스스로 웅덩이를 팠는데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 너무 표현이 재밌지 않나요? 터진 웅덩이. 호주머니가 밑구멍에 빠져 있어요. 터져 있어요. 그럼 돈을 아무리 집어넣어도 다 흘러버리는 거죠.
야, 열심히 세상에 사는데 부가 모이지 않습니다. 삶이 윤택하지 않습니다. 삶에 평안이 없습니다. 늘 불안하고 공허한 거죠. 왜 그럴까요? 터진 웅덩이니까. 터진 웅덩이 메꿔야죠. 어떻게 메꾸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죄 짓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그렇게 진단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는 12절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다. 영원한 형벌 속에 빠지는 거죠. 악인들도 영원히 살고 의인들도 영원히 살잖아요. 그걸 뭘 말하는 거죠? 의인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고 영생을 얻는 것이고 악인은 영원한 형벌을 얻는 거예요. 무시무시하죠? 이 부분을 오늘 시편은 읊조립니다. 뭘로? 악인과 의인을 비교하면서. 저와 여러분 예수 믿음으로써 의인으로서 멋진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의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 마음판에 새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달려갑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의인답게 멋지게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리는 손길들 축복하여 주시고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형통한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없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